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을 뒤흔들 새로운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삼성자동차의 귀환, 그리고 그 시작을 알리는 혁신적인 모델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입니다. 한때 승용차 시장을 떠났던 삼성자동차가 다시 돌아왔다는 소식만으로도 이미 업계가 술렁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단순한 복귀가 아닙니다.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브랜드, 그리고 픽업트럭이라는 새로운 장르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오늘 탑카코리아에서는 삼성의 야심작 이천이십육 삼성 SM 픽업을 완벽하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삼성은 이번 프로젝트를 기술로 만들어낸 신뢰, 혁신으로 완성한 픽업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름부터 간단하지만 임팩트 있는 SM 픽업, 기존의 삼성자동차 로고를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재해석하면서 전면부에는 SAMSUNG 모빌리티 위 새로운 엠블럼이 자리 잡았습니다. 곧 출시될 예정인 이 모델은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하이테크 감성을 입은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픽업으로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죠. 전면부는 완전히 새로운 삼성의 디자인 언어인 Neo Precision Edge가 적용되었습니다. 얇고 날카로운 주간주행 등이 좌우로 길게 뻗어 있으며 중앙에는 직선적인 라디에이터 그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릴 안쪽에는 반투명 패턴 조명 효과가 들어가 있어 주행 시 그릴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이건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기술력의 상징입니다. 측면부는 강인함과 세련미가 공존합니다. 픽업답게 높이 솟은 차체와 굵직한 휠아치, 그리고 직선으로 뻗은 캐릭터 라인이 차량 전체를 감싸면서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도어 손잡이는 플러시 타입으로 매끈하게 처리되어 공기저항을 줄였고 이십일 인치 대형 알로이 휠은 삼성 특유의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완전히 수평적인 리어 램프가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며 연결되어 야간에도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삼성전자의 감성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의 강자답게 SM 픽업의 인테리어는 smart living truck이라는 콘셉트로 설계되었습니다. 십오, 육 인치 대형 중앙 디스플레이, 십이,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통합형 음성비서 시스템 빅스비 드라이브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Hi 빅스비, 트렁크 열어줘 라고 말하면 바로 리어 게이트가 전동으로 작동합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삼성전자와의 완벽한 스마트 연동입니다. 집안의 가전제품과 차량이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운전 중에도 집안의 조명, 에어컨, 보일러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가 하나의 스마트홈 허브가 되는 셈이죠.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앞좌석은 열여덟 방향 전동 조절과 마사지 기능을 지원합니다. 뒷좌석은 픽업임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기능을 갖춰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무선 충전 패드 두 개, 냉장형 컵홀더, 그리고 대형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성 SM 픽업의 핵심은 역시 powertrain입니다. 백 퍼센트 전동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듀얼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륜 이백이십 킬로와트, 후륜 이백팔십 킬로와트의 모터가 합쳐져 총 출력 오백 킬로와트, 즉 약 육백팔십 마력에 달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단 사 점 이 초. 픽업트럭이라는 사실이 믿기 어려울 정도의 퍼포먼스입니다. 배터리는 삼성 에스디아이 위 차세대 솔리드 X 고체전지 기술이 적용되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육백팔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고속 충전 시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며 브이이엘 기능을 통해 야외에서 이이공 브이 전자기기까지 구동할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현장 작업에서도 완벽한 전력 파트너가 되는 셈이죠. 오프로드 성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전자식 서스펜션과 지능형 토크 배분 시스템이 결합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차량 높이와 구동력을 조절합니다. Sand, mud, rock, snow 등 네 가지 주행 모드가 기본 탑재되어 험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삼성답게 압도적입니다. 자율주행 레벨 삼 시스템 드라이브 파일럿, 삼백육십 도 view 모니터, 에이아이 예측형 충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보행자 감지 긴급 제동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성의 에이아이 칩셋이 운전자의 주행 습관을 학습해 가장 효율적인 가속 및 감속 패턴을 자동으로 추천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픽업이 아닙니다. 모빌리티 허브라는 개념으로 필요에 따라 업무용 트럭, 패밀리카, 캠핑카로도 변신할 수 있습니다. 적재함에는 전동식 확장 모듈이 탑재되어 버튼 하나로 길이를 최대 이 점 이 미터까지 늘릴 수 있으며 전동 텐트 모듈과 태양광 패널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총 일곱 가지로 출시됩니다. 대표 색상은 Polar Silver, Metallic Blue, Graphite Black, 그리고 한정판으로 제공되는 타이탄 화이트가 있습니다. 모든 색상은 특수 나노 코팅 처리로 미세한 스크래치에도 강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기본형 모델이 약 육천팔백만 원대, 상위 트림은 팔천구백만 원에서 구천오백만 원 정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 픽업을 통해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북미, 호주, 유럽 시장에도 진출할 계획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삼성은 이번 SM 픽업의 생산을 르노삼성 부산공장에서 진행하지만 브랜드는 완전히 독립된 형태로 운영된다는 겁니다.
즉, 단순한 합작이 아니라 삼성 모빌리티라는 완전한 자회사 형태로 부활하는 것이죠. 이 픽업의 글로벌 론칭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으며 국내 사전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시작됩니다. 이미 국내외 자동차 커뮤니티에서는 전기 픽업 시장의 게임 체인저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 왜 삼성은 다시 자동차 시장에 복귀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모빌리티와 가전의 융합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가전, 스마트폰, 배터리, 반도체까지 모두 자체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이 기술들이 자동차에 완벽히 결합된다면 다른 어떤 브랜드보다도 강력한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즉, 에스엠 픽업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삼성의 미래 모빌리티 전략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스마트홈, 스마트카, 스마트라이프가 하나로 연결되는 시대를 여는 신호탄이죠. 탑카코리아가 실제로 확인한 내부 관계자 인터뷰에 따르면 삼성은 향후 이천이십칠 년까지 에스엠 에스유브이, 에스엠 세단, 그리고 에스엠 밴 모델까지 순차적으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삼성 에스엠 픽업은 한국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변곡점을 상징합니다. 단순히 픽업트럭 시장에 진입한 것이 아니라 기술력과 감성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스마트 픽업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 차량이 도로 위를 달리는 순간 단지 운송수단을 넘어 하나의 생활공간이자 디지털 플랫폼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곧 시작될 삼성의 모빌리티 시대, 그리고 그 첫 주자 에스엠 픽업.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기 픽업 시장의 새로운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탑카코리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탑카코리아였습니다.